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을러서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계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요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나 따르는 자 적구나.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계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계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 나를 보내주소서. 주산사 하나님 당신 사랑하십니다. 인사만 잘해도 복받습니다. 예수 안에 당신이 최고입니다. 입술로 고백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가 집주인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장터에 나가 제일 처음 만난 사람을 내가 너에게 한 데나리온, 한국 돈으로 이천십일 년 기준입니다. 아, 십만 원을 주기로 약속하고 포도원에 보내드렸습니다.
또 제삼 시, 즉 아홉 시에 나가보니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 너희도 내가 너희에게 상당히 주리니 하고 그렇게 하고, 또 제열두 시와 제세 시에 나가보니 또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 즉 오후 다섯 시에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있느냐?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리라. 드디어 오후 여섯 시가 되었습니다. 일이 끝날 무렵에 포도원 주인이 풀꾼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제일 나중에 온 자, 온 자와, 그러니까 제일 나중에 온 사람은 한 시간 일했어요. 한 시간. 여섯 시에 일이 끝났는데 다섯 시에 들어왔으니까 한 시간 일했고, 제일 먼저 들어온 사람은 하루 종일 여덟 시간을 일했는데 똑같이 십만 원씩 싹을 주었습니다. 먼저 온 사람이 집주인에게 여보시오, 제일 나중에 와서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 하루 종일 여덟 시간 일하 땀을 흘리며 수고했는데 왜 그들과 함께 십만 원밖에 주지 않습니까? 항의하겠죠? 그죠? 여덟 시에 하루 종일 일한 사람과 일 끝나기 한 시간 전에 한 시간 일한 자에게 품삯을 줬는데 똑같이 십만 원씩 주니까 먼저 온 사람이 불평을 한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친구야, 나는 네게 잘못한 것이 없다. 내가 너와 하루에 십만 원 주기로 약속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져가라. 따라합시다. 내 것이나 가져가라. 나중에 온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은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따라합시다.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수도 있느니라. 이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핵심은 우리가 보통 내가 이만큼 일했으니까 이만큼 받아야지 라는 생각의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그러나 주인은 이른 아침부터 일한 사람이나 막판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 모두에게 똑같이 십만 원의 인건비를 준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주인은 불의한 주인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 불러온 사람에게 내가 너에게 하루에 품삯을 십만 원 줄 테이니 와서 일하라 약속한 대로 십만 원을 주었고, 나머지는 주인이 주고 싶은 대로 주는데 네가 왜 불평이냐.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나는 몇 년을 예수 믿었는데, 나는 권사고 장로인데 죽어서 하나님 나에게 큰 상을 주겠지. 나는 태어날 때부터 예수를 믿었는데 왜 나는 이렇게 잘 살지 못하고 병이 들고 가난하고 하는 것보다 잘못되는가. 근데 저희 모습은 늦게 왔는데 왜 병도 들지 아니하고 복을 받느냐? 불공평하지 않느냐? 이렇게 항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먼저 온 자든, 할렐루야, 마지막에 온 자든 똑같이 천국을 보내는데, 할렐루야, 보내는데, 먼저 온 자가 태어날 때부터 예수 믿었다 할지라도 늦게 죽을 때 직전에 예수 믿는 사람보다도 못할 수도 있고, 늦게 온 사람이 더 잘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어느 회사에 회장이 조 목사님 인도를 받아서 예수를 믿었어요. 믿었는데 교회에서 목사님이, 하, 회장님이 이제 예수를 믿었으니 직원들을 좀 전도 좀 하세요 하니까 제일 만만한 경비에게, 야, 내가 오늘 예수 믿었더니 너무나 좋더라. 너 예수 믿어라 하니까 경비기 때문에 회장에 가라니까 안 갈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해서 교회를 나갔어요. 나갔는데 그 경비는 경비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마지막 때에 그 회장님이 너무나 은혜를 받아가지고 자기 아내를 전도했어요. 아내 전도해 갔더니 그 문지기 경비가 그 아내를 공부를 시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한테 따졌어요. 아니 목사님, 저희는 우리 경비인데 이제 사모를 좀 전도했는데 사모를 어떻게 해서 경비에게 성경 공부를 시키도록 하십니까? 불공평합니다. 그랬어요. 당신 아내는 늦게 예수 믿어서, 그러나 저희는 당신이 전도했지 않느냐. 그래서 저희는 안수집사에 대해서 지금 교육부장이 됐고, 당신은 이딸이 기딸이 바쁠 때는 안 나오고 쉴 때는 한가할 때는 왔으니 저희는 안수집사니 당연히 자기 아내에게 공부 가르치기 당연하지 않느냐. 맞아요, 안 맞아요? 맞습니다. 우편 강도는 세상에 살면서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술주정뱅이였어요. 근데 마지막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처형을 당했어요. 그 강도는 당연히 십자가 처형을 당해야 마땅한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죄를 짓고 있는 좌편 강도도 있었고 우편 강도가 있었는데 예수님과 함께 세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됐어요. 우편 강도와 좌편 강도는 당연히 세상 죄를 지어서 십자가 처형을 당할 만한 벌을 당연히 받아야 되지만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는 분이 지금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좌편 강도가 여보시오, 당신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왜 그렇게 억울하게 십자가에서 죽었느냐? 당신도 내려와보고 나도 구원하라. 그랬어요. 그때 우편 강도가 이 사람아, 너나 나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도박꾼이요 남봉꾼인데 당연히 십자가 처형을 당해야 마땅해 받지만 저분은 따라합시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은 자니라. 그러면서 예수 선생이여, 당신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 말 한마디에 예수님께서 따라합시다. 너는 나와 함께 지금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공정입니다. 물론 세 사람은 세상은 호봉제로 해서 일을 잘하든 못하든 호봉이 오르면 진급될 수도 있고 봉급도 많이 받을 수 있지만 하나의 법칙은 하나님의 공정과 세상의 공정은 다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도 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절대 따라합시다. 남과 비교하지 말라. 남과 비교하지 말라. 사람은 한 시간, 한 사람, 한 시간 일하고 한 데나리온 끝 이천십일 년도에 십만 원을 받았고, 다른 사람은 아침부터 여덟 시간 일했으면서 십만 원을 주었는데, 그러자 아침부터 일하는 사람이 불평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일찍 온 사람에게 하루 품삯 한 데나리온, 즉 십만 원 주기로 약속을 지킨 거예요. 먼저 온 사람에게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준 사람 십만 원 약속하지 않았어요. 너 일하라. 내가 너에게 상당한 금액을 주리라. 자, 우리가 인력회사를 이제 많이 또 아마 여기는 아마 그때 당시에 인력시장인 것 같아요. 일감을 구하기 위해서 가서 대기하는데 거기에 아홉 시에 가고, 그 다음에 열두 시에 가고, 그 다음에 세 시에 가고, 그 다음에 다섯 시에 갔는데 끝까지 인력시장에서 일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과 아침부터 와서 일자리가 없으니까 도망간 사람의 차이는 무엇이냐? 도망간 사람은 일할 기회를 잃어버린 것이고, 끝까지 기다리는 사람은 일을 찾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믿는다면 우리는 절대 낙심하거나 포기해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내가 저 사람보다 봉사를 많이 했는데, 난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는데, 이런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주인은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 아니냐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각자에게 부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남의 은혜랑 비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농사를 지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믿지 않는 가정의 논밭에 똑같이 햇빛도 주시고 비도 내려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 마음과 전혀 상관없어요. 예수 믿고 안 믿고 상관없어요. 예수 믿는 가정의 논이나 예수 믿지 않는 가정의 논이나 똑같이 하나님께서 빛을 주시고 비를 내려주신데, 어떤 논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데 어떤 논은 풍성한 열매를 맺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남의 은혜와 비교해서는 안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뭘 많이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의로서 구원받았나요? 아닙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더럽고 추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고 웬일이 웬 은혜인지 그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신 것과 죽은 자까지 살리신 것을 믿, 마음에 믿고 입술로 시인하면 구원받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제 시기가 중요하잖아요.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러나 죽을 때는 순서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믿었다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 이제 예수 믿었다고 낙심할 필요도 없는데 그 이유는 오늘 말씀하셨어요. 일찍 온 사람이나 늦게 온 사람이나 이, 물론 일찍 온 사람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나 너네 구원을 구원은 받아요. 그러나 늦게 온 사람하고 구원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늘 인정하고 지금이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예수 구원받는 과정이 참 여러 가지죠. 쉽게 말하면 병이 들어서 어찌할 수 없이 치료받게 온 사람이 있고, 또 사업 부도가 나서 그 회복하고 다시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못된 신앙이 돼서 부모님 따라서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한 사람이 있는데, 여기서 말할 것은 우리가 교회에 오는 조건은 다 각자 다릅니다. 그러나 따라합시다. 앰뷸런스 타고 교회 오지 말고 건강한 몸으로 교회 와라. 많은 사람들은 사업에 부도나거나 병이 들리면 그 절박한 심리로 교회에 나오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 주님은 어차피 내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이시고, 할렐루야. 내가 인정하지 인정하지 않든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내가 인정하지 인정하지 않든 나를 죽어서 살리신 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주신 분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늘 말할 때, 야, 먼저 된 자가 나중 되고 나중 먼저 될 수 있느니라, 그 의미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품꾼의 비유를 통해서 하니까 이해가 쉽죠? 네, 처음에 아침 일찍 온 사람은 약속했어요. 너 포도주 일해라. 내가 하루에 너에게 일, 한 데나리온, 즉 십만 원을 주겠다 했어요. 나머지는 아홉 시에 온 사람이나 한 시에 온 사람이나 세 시에 온 사람이나 일 끝나고 한 시간 전 다섯 시에 온 사람도 똑같이 인건비를 주는 건 누구 마음이라고요? 주인의 마음인 것을 믿으시고, 이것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영적인 경, 갑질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요즘 세상마다 힘든 우리가 갑질입니다. 먼저 온 품꾼들이 불평한 이유가 뭐겠어요? 자기가 더 많이 일했으니까 더 많이 받아내는 생각인데, 그리고 나중에 온 사람이 너무 쉽게 받는 것 같은 생각, 불판이었어요. 그러나 이것은 결국 영적인 교만이에요. 주고 안 주고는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것이요. 하나님은 약속한 대로 지켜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예수가 구원받으면 영원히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주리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은 조건 없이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를 옮기는 사람들은 꼭 옮겨요. 근데 핑계를 댈 때 내 때문에 옮겼다는 소리 아니에요. 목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장로가, 저 새끼가 그래서 싫어. 아니라니까. 사람하고 예수 믿는 가 누구? 하나님이 날 사랑해 주셔서 간고탱했는데 말 안 들으니까 부도나고 오게 되고 앰뷸런스 타고 가다가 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자는 절대 도망갈 수 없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택한 자는 절대 도망갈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만세전에 너는 내 것이라고 택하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넌 내 것이에요. 근데 내 것으로 인정받는 것이 우리가 침례를 통해서 내 것이라고 인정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그가 침례를 받고 물에 올라온 순간 성령이 비록이 내림으로 사랑한 내 아들이라 기뻐한 자라고 인정받은 거예요. 그때부터 공생애가 시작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구원받고 침례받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는 누가 먼저 왔든 어떤 배경을 가졌든 얼마나 헌신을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치 포도원의 주인이 마지막에 온 사람에게도 아무 편견 없이 받아들였어요. 고인물이라 할지라도, 썩은 물이라 할지라도, 병들었다 할지라도, 도박꾼이라 할지라도 교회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따라 과거를 묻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아요. 이것이 사랑인 거예요. 이것이 사랑인 거예요. 과거를 묻는 것은 율법입니다. 과거에 죄 짓지 않은 사람 어디 있나요? 의인 없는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 눈에 먼저 들보를 보고 형제의 눈에 티를 빼라고 <laughs> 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보통 노력에 따른 보상을 공정하다고 생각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그게 다 아니고 하나님의 공정, 모든 사람에게 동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는 장애인들이 가면 거들떠보지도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장애를 가졌든 가난하든 배우지 못했든 하나님 품에 들어오면 하나님은 건강한 사람이든 병든 자든 실패자든 가난한 사람은 똑같이 동등하게 대하신 하나님 것이 믿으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늘 공평하게 은혜가 주어져요. 리더십을 선출할 때 사역 분배 같은 부분에서도 경력이나 오래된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과 개인의 은사에 따라 동일하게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그 집사, 그 안수 집사는 경비를 했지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고, 나는 회장이네, 난 사장이네, 회장 부인이네 해서 이따리 기따리 가고 싫으면 가고 바쁘면 안 가고 했으니까 어느 순간에 시절 과실을 맺어 안수 집사가 된 사람은 새로 온 사람들에게 강의하는 강사가 되었고, 늦게 온 사람은 왔다 할지라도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했던 사람, 지금 배경을 따라 믿고 있는 사람은 그 사람마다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그 집 교회에서는, 그 회사에서는 말단직일지 몰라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머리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첫째는 부르심의 시기는 각각 다르다는 겁니다. 다르다. 부르심의 시기는 각각 다르다. 이른 아침에 부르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제삼 시와 제육 시에 부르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하루 해가 저물어가는 제십일 시에 부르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꾼을 부르는 시기는 포도원 주인이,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언제 부르심을 받는가가 중요하지 않다. 할렐루야. 그러나 끝까지 누구에게 그 장터를 떠나지 않은 사람은 일 끝나기 한 시간 전에 주인의 눈에 띄었어요. 주인의 아침에 일찍 가도 그 형제가 있고, 아홉 시에 가도 그 형제가 있고, 열두 시에 가도 그 형제가 있고, 세 시에 가도 그 형제가 있고, 다섯 시에 가도 그 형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 이리 와, 할렐루야. 그래서 먼저 온 자와 똑같이 십만 원의 인건비를 준 것은 하나님의 권한이 있다. 두 번째는 부르심의 상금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일찍 부름 받았다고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늦게 부르심을 받았다고 적게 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분의 상금 모든 사람에게 약속한 따라서 약속한 그대로 약속한 그대로 동일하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게와 중요성은 일한 시간의 질에 따라 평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만 준비하고 있는 자, 할렐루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한 자. 인력시장에서 아침에도 눈에 띄고 아홉 시도 눈에 띄고 열두 시도 눈에 띄고 세 시도 눈에 띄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laughs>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물론 그 전에 도망갈 사람 있을까 없어? 있죠. 아, 아이고 일곱 시에 왔는데 택함 받지 못하니까 여덟 시에 도망간 사람이 있는 끝까지 기다리는 거야. 근데 포도원 주인의 눈에 띈 거야. 갈 때마다 있어. 갈 때마다. 그래서 마지막에 그 사람은 한 시간 일하고 하루 종일 일한 사람과 똑같이 임금을 받게 된 것이 무엇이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 포도원의 비유를 통하니까 무슨 말 이해하죠? 어, 이것이 은혜이고 이것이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는 약속의 말씀을 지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환난과 역경 고난 가운데 낙심하고 포기하지 말게 도와주옵시고 약속의 말씀 믿고 믿음으로 한 발짝 한 발짝 나갈 때 달달 침착만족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어떤 환난과 역경 고난 가운데도 포도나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실로 과실을 맺듯이 어떤 환난 가운데 나무에 떨어지지 말게 도와주옵소서. 교회를 떠나지 말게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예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때 마지막까지 주님의 눈에 띄는 귀한 종들 축복하시고 인도 주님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귀한 성찬을 떼기를 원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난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